안녕하세요. 트롯계 도령 호연지기 김호연입니다. 잘 나오고 있나요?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제가 또 상큼발랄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민트로다가 준비를 해봤어요. 그래서 또 저희 팬클럽 색깔도 연두색이고, 그래서 연두색보다 약간 더 밝은 민트로 한번 입어봤습니다. 제가 취미가 없는 사람으로 유명해요. 그래가지고 세차하러 가거나 <laughs> 집 청소하거나 제 몸을 청소하거나 <laughs> 그런 거 깨끗하게 좀 주로 몰아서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아니면은 가만히 있는 것도 좀 잘 못해가지고 뭐 평생 먹고 살 궁리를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그걸 가지고 잘 어떻게 이렇게 보편적으로 <laughs> 가지고 잘 먹고 살 궁리를 해보겠죠. 근데 노래는 계속 할 것 같아요. 네, 제가 옷 갈아입는 거에 대해서 딱히 막 서슴스럽게 <laughs> 막 서슴지 않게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또 막 저희 회사의 누나들 같이 행사 가고 하면 한 차에서도 막 옷을 갈아입고 <laughs> 막 같이 그러니까. 근데 뭐 옷 좀 갈아입으려고 딱 옷을 꺼냈는데 다들 슬슬 나가시려고 하시더라고요, 댄서분들하고. 그래서 아니 계셔도 된다고 <laughs> 괜찮으시면 계시라고. 그래서 다들 웃고 막 <laughs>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괜찮아요, 막 눈을 버리실 것 같으면 나가셔도 된다고. <laughs> 그래서 그냥 계실 때 그냥 다 갈아입었어요. 항상 뭐 보잘것없고 부족한 저를 너무 과하게 사랑을 해주셔갖고 제가 어떻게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. 그래서 항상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우리 호연지기 분들 많이 많이 저 김호연이 지금처럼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제 저는 가봐도 되나요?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 또 봬요. 안녕.